또 음식만큼 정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없어요. 음식 장사를 지금 10년째인데 그 사장님이 정직하지 않으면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만들게 됩니다. 좋지 않은 재료, 돈을 아끼려고 상한 재료들을 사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정직하지 않게. 그래서 무엇보다도 음식 장사하는 사장님들은 그 음식을 드시는 손님분께서 이 음식을 먹고 건강하고 또 음식을 먹으면서 맛있어서 기분이 좋아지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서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. 하물며 음식도 이러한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 있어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사회라고 배우는데 살아가는 그 사회 구성원으로서 한 분 한 분이 정직하셔야 되고 양심이 올바르셔야 되고 배려가 있어야 됩니다. 양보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건강한 사회가 됩니다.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모습은 어떻습니까?